안녕하세요, 나봄로그입니다. 오늘은 제가 웨딩 촬영을 했을 때 순서들이나 팁들이나 준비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제가 준비할 때 진짜 철저하게 준비하기도 했었고 인스타나 유튜브, 블로그 이런 거 정말 많이 찾아보고 팁들이란 팁들, 준비물이란 준비물을 싹 다 끌어 모아서 정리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정리했던 거를 여러분들께 다 풀어드릴 테니까 이 영상 하나만 보시면 궁금증이나 이런 건 다 해결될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아마 제 영상이 too much일 거예요. 그 준비물이든 뭐든 간에 최대한의 모든 정보를 다 쓸어 모아서 여러분들한테 드린 거기 때문에 여기서 선택하셔가지고 촬영에 들어가시면 될 거예요. 먼저 촬영 전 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면 저는 준비를 하면서 웨딩 플래너를 끼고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박람회를 총 세 번을 다녀왔었는데 박람회에서는 당일 지정 혜택이 되게 크더라고요. 제가 생각하기로는 만약에 플래너님을 끼고 웨딩을 준비를 할 계획이시라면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계약을 할 것들을 빨리 계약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십이월 이일 날에 스튜디오를 당일 계약을 했고요. 그리고 일월 이십이일 날에 저는 사전 미팅이 따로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사전 미팅을 잡자고 스튜디오에서 저희 쪽으로 연락이 오셨고 이월 십칠일 날에 사전 미팅을 하자고 약속을 잡고 방문을 했어요. 그 사전 미팅 때 그 스튜디오에 갔을 때는 뭐 저희가 찍고 싶은 분위기나 엠비티아이나 선호하는 얼굴 방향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사전 질문지를 작성하고 왔었고요. 그리고 저는 인스타 아이디를 드렸거든요. 그 이제 인스타를 그쪽에 스튜디오 측에서 보시면서 저희가 사진 찍는 분위기나 이런 느낌들을 좀 파악하고 싶다고 하셔서 그거를 드렸고요. 좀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인스타 아이디를 달라고 하셔, 하시고 나서 이제 사진을 찍고 그 당일날에 보정본 같은 거를 스토리에다가 저희를 태그를 해서 올려주세요. 그러면 그 이제 스토리를 재공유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그 스토리의 사진들 한 다섯 장 정도의 사진을 저희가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저희는 인스타 아이디를 제공하고 왔고 그 다른 분들은 어떻게 진행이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갔던 스튜디오에서는 그 스튜디오 안에 촬영용 드레스가 다 구비가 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 패드를 보면서 거기에 드레스를 이제 select을 해가지고 저는 총 세 벌에다가 서비스 한 벌까지 해서 드레스 네 벌을 보고 왔고요. 드레스 개수는 샵마다 또 다 다르기 때문에 한번 직접 확인을 해보셔야 할 것 같아요. 미팅이 끝난 뒤에는 저희가 찍고 싶었던 그런 웨딩 사진의 예시 이런 것들을 캡처를 해가지고 스튜디오 측으로 보내드렸어요. 핀터레스트나 아니면 인스타 이런 데 웨딩 촬영, 뭐 웨딩 사진 이렇게 검색을 하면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보면서 시안 같은 거를 좀 캡처를 해가지고 스튜디오 측에 보내드리니까 저희가 촬영 당일날에 확인하니까 그 인화용 용지에다가 저, 제가 보냈던 걸 다 프린트를 하셔가지고 쫙 보드에다가 붙여두셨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진들을 보면서 포즈나 이런 거를 조금 체크를 해주시면서 촬영을 좀 도와주셨어요. 최대한 저희가 찍고 싶었던 거를 다 찍게 해주시려고 되게 노력을 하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삼월 구일 날에 저희는 웨딩 촬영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촬영이 끝난 후에는 저희가 찍었던 사진들 중에 이제 몇 장 정도를 대충 보여주시고요. 그리고 추후 일정에 대해서 안내를 해주시고, 그리고 헬퍼비는 그날 당일날에 드리고 왔어요. 아, 그리고 잔금도 촬영한 당일날에 전부 다 지불하고 왔습니다. 네, 서론이 좀 길었는데요. 지금부터 조금 촬영할 때의 준비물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제일 얘기를 많이 들었던 건 제가 안경을 평소에 끼고 다니는데 그 안경을 한 일주일 전, 전부터는 빼고 생활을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안경 자국이 여기 코 주변에 눌리는 거 아시죠? 그래서 이게 화장을 아무리 해도 시간이 지나서 이 화장이 조금 벗겨지면 티가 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한 일주일 전부터 안경을 빼고 생활을 했고요. 양말 같은 경우에도 신랑분들 같은 경우에는 바지가 밑단까지 내려오기 때문에 그 양말 자국 같은 게 안 보이는데, 신부님들 같은 경우에는 롱드레스를 입는 분도 계시지만 짧은 드레스를 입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양말 자국에 신경을 많이 써주셔야 돼요. 제가 갔던 샵에서는 바디는 메이크업을 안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양말 자국이나 이런 디테일한 부분에 대해서는 좀 신경을 안 쓰셔, 안 써주셨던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가기 전에 무조건 양말 착용은 하면 안 되고요. 그리고 편한 신발, 슬리퍼, 쉽게 신고 벗을 수 있는 크록스 같은 그런 신발을 신고 가셔야 합니다. 옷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런 기본 티 이런 게, 이런 거 말고 그 셔츠나 이렇게 단추로 풀어서 벗을 수 있는 그런 옷들을 입고 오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왜냐면 이제 메이크업을 한 상태에서 드레스로 갈아입어야 되는데 그때 이제 옷을 이렇게 위로 벗다가 화장이 밀리거나 하는 경우가 있어서 이거 옷 벗을 때는 이제 단추로 풀 수 있는 셔츠형 옷으로 입고 가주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안 그래도 짐이 많으니까 아예 셔츠형 원피스를 입고 가가지고 오히려 그게 뭐 바지 따로 상의 따로 이게 아니어가지고 오히려 편했던 것 같아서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신랑님이나 신부님이나 하얀 색깔 옷을 입을 예정이시라면 안에 속옷은 꼭 스킨색으로 입는 거를 추천드려요. 다음으로는 촬영 당일 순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큰 틀로 말씀을 드리면 예복집, 웨딩샵, 스튜디오 이 세 가지로 이동이 됐었어요. 큰 틀로 보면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는데 거기서 조금 디테일하게 들어가자면 신랑 촬영용 예복을 아침에 가가지고 픽업을 먼저 해서 그리고 웨딩샵으로 이동을 해요. 웨딩샵이 어디냐면 드레스를 입는 곳이거든요. 근데 대구 같은 경우에는 웨딩샵에서 메이크업이랑 드레스가 같이 진행이 돼요. 그리고 보통 결혼 준비 스드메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여기서 드메가 같은 곳에서 진행이 되는 거죠. 웨딩샵에서 메이크업을 받고 촬영용 스튜디오로 이동을 합니다. 스튜디오에서 신랑은 예복으로 갈아입고요. 신부는 드레스로 갈아입고 거기서 신부 머리를 만져주셔요. 거기 헬퍼 이모님이 신부 머리를 만져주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촬영이 진행이 됩니다. 제가 여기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 나는 여기는 안다 하시는 분은 스킵하셔서 들으시면 돼요. 신랑 예복 픽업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이제 본식 때 입을 맞춤집에서 대여를 세 벌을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저희는 그 전에 촬영 전에 미리 가가지고 옷을 미리 피팅도 해보고 그리고 이제 색깔이나 이런 컬러 같은 것들도 select을 미리 해둔 상태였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 예복집이 오픈하는 시간에 맞춰서 제일 빨리 가가지고 그 예복을 픽업을 해서 왔었거든요. 저희가 진행했던 예복집은 디바인 핸즈라는 곳인데요. 디바인 핸즈에서 저희가 계약을 할 당시에는 이제 셔츠나 예복, 타이 같은 거는 거기서 다 대여를 해줄 수가 있는데 촬영할 때 신발 같은 경우에는 대여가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신랑 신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원래 가지고 있었던 신발을 가지고 촬영을 진행을 했습니다. 웨딩샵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드레스랑 메이크업을 해주시는 곳인데요. 이제 제가 지금 여기서 말한 드레스는 웨딩용, 그 본식용 드레스고요. 촬영용 드레스는 스튜디오에 다 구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웨딩샵에서는 메이크업만 하고 이제 신부 같은 경우에는 머리만 살짝 고데기 해주시고 신랑님 같은 경우에는 메이크업이랑 헤어까지 그 웨딩샵에서 다 끝내고 스튜디오로 이동을 합니다. 신랑 헤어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헤어 디자이너분을 따로 부르지 않고 웨딩샵에서 그냥 한 번에 진행을 했기 때문에 신랑의 헤어는 촬영하는 내내 고정이 되어 있었고 이제 신부 헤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웨딩샵에 따라서 헤어 변형이 몇 번까지 되는지 이게 아마 다 다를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신랑 신부 둘 다 메이크업을 하는데 신랑은 그냥 피부랑 눈썹 정리 요 정도만 진행을 해주셨고 신부는 그 풀 메이크업을 진행을 해주시고 이제 메이크업이 한 메이크업을 하는데 한 1시간 정도 소요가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작은 꿀팁이 하나 나오는데요. 메이크업을 받으러 갈 때 자기가 사용하던 메이크업 제품은 꼭 들고 가시길 추천드릴게요. 화장을 해주시는 분들도 신부님들 다 처음 보기 때문에 이분의 이제 첫 분위기나 이런 거를 보고 메이크업을 해주실 수도 있지만 또 저희가 가져간 그 평소에 쓰던 그런 화장품들을 보시면서 그거랑 비슷한 화장품을 사용을 하시거나 아니면 아예 신부가 가져간 그 화장품을 실제로 사용을 하시기도 하시더라고요. 그 제가 화장품을 챙겨갔을 때도 그 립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들고 간 거를 사용을 해서 메이크업을 진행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메이크업을 받기 전에 꼭 자기가 어떤 스타일로 평소에 메이크업을 하는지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무쌍이다 보니까 라인을 여기 안쪽부터 빼는 게 아니라 중간쯤부터 이렇게 빼서 나오는데, 이제 거기서 진행을 해주셨던 거는 이 눈 앞머리부터 끝까지 라인을 다 채우니까 조금 답답해 보이더라고요. 메이크업 해주시는 분이 이걸 촬영용이니까 조금 메이크업이 진할 수 있다라고 해주셨는데, 저는 처음에 거울을 보고 너무 속눈썹도 그렇고 너무 송충이처럼 만들어 두셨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엥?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촬영을 하고 나서는 아, 그래서 조금 진하게 해주셨구나는 싶었는데, 그래도 자기가 평소에 하는 메이크업이 어떤 메이크업인지, 아, 저는 컬러를 위주로 해요, 저는 라인을 위주로 해요, 이런 걸 좀 파악을 하셔서 미리 말씀을 드리면 좀 더 신부한테 마음에 드는 메이크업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제가 되게 아쉽게 느꼈던 부분인데, 저는 촬영을 하면서 욕심이 너무 나가지고 소품을 정말 많이 챙겨갔거든요. 그런데 이걸 제가 너무 정신이 없다 보니까 작가님들한테 미리 이 소품을 전달 드리는 거를 까먹은 거예요. 그래서 촬영을 하던 중간에 아 맞다, 이 옷에는 이 소품이 필요한데? 라고 생각해서 갑자기 뛰어가가지고 소품을 가지고 오고, 그리고 이런 경우가 너무 많았어가지고 촬영하기 전에 그냥 내가 가져왔던 소품들이 있으면 미리 작가님께 다 들여놓으세요. 다 들여놓고, 그리고 이거는 여기 이 사진에 쓸 거고요, 이거는 어떤 포즈 때 쓸 거고요, 이거를 미리미리 말씀을 해드려야지 작가님들도 이 루트나 이런 거를 구상을 할 때 이 소품을 넣어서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이제 그게 오히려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꼭 챙겨가는 준비물이 있고 내가 사진에 이걸 찍고 싶다 하시는 게 있으면 꼭 미리 사전에 드리는 걸 추천드립니다.